여러분, 하루를 살아도 보람있게 살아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말에 내일 죽어도 사과 한 그루를 심어야지 라는 말도 있습니다. 지금은 교육을 마치고 몹시 피곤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드리려고 마이크를 켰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한 보람이 있었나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만족하나요? 만족하지 못한다면 내일은 만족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 꼬이고 있습니다. 몹시 피곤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나날이 즐거운 삶이 되려면 전문가가 되었으면 좋겠고, 전문가 길을 간다면 그 또한 즐거울 겁니다. 그 이야기는 내가 잘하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내가 잘하는 것을 더 잘하게 하는 것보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 직업이 되고 그로 인해서 내 삶이 변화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을 위해서 목소리를 좀 아끼고자 합니다.